I found somebody, I say you don't cross my mind. And she doesn't know that your favorite place is still mine. Now I take the long way home, avoid what I can't let go. I don't always think about you, but sometimes I do. 'Cause sometimes I drive through all of the streets we used to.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갈 건데요. 패딩 입고 teket 이 집업 귀엽고 편해가지고 요즘 자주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Youth 벨벳 팬츠 입고 모자 쓰고 나가볼게요. 오늘 엄청 춥던데 걱정이네. 아무튼 모자가 왜 이렇게 와.
너 왜 이렇게 순식간에 찍어?
얘 찍기.
와, 진짜 파스타 엄청 오랜만이야.
나도 진짜 너무 오랜만이다.
근데 이걸 어떻게, 아, 그렇게 따라서 먹어야 돼? 좀 생소하네.
찍어줄까?
어.
그냥 회사에서 돈 따박따박 일정한 금액 정해진 날에 주는 게 좋아. 내가 벌어서 조금 막 그런 거 걱정하는 것도 싫고 직원들 돈 줘야 되는데 돈 없어서 막 또 막 마음으로 콩닥콩닥콩닥 막 이런 것도 싫어.
1인 회사를 차려야지.
1인에서 너무 힘들어. 주변에서 하는 걸 많이 보니까 쉬운 일이 아니야. 그래서 하고 싶다는 마음이 안 들어.
오늘은 이렇게 leased 자켓이랑 JACQUEMUS 데님 입고 나갈 건데요. 이 자켓은 이번에 출시되는 제품이에요. 물이 들어가 있어서 따뜻하게 입을 수 있고 어깨가 이렇게 좀 오버사이즈로 돼 있어서 좀 이런 fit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만족해 할 만한 자켓입니다. 저는 이제 나가볼게요.
라면 문자를 이렇게 했는데?
라면?
공간이 부족하지. 괜찮아? 아, 왠지 이거 잡고 잡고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지영이가 없다. <laughs> 할아버지야 거의 왜 땅바닥에 있어?
음, 음, 음.
와.
끝?
어? 노래 좋아.
옆에 붙어야지. 그렇지.
안 되는데?
날 너무 과소평가, 날 너무 약하게 생각했어.
왜?
나 배불러서 못 먹을 것 같았는데.
먹으면 들어간다고.
아니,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냄새가 아 깜짝
감자 퓨레를 만들어 볼 건데 일단 감자를 이렇게 2cm에서 3cm 정도로 썰어서 까서 썰어주세요. 그리고 버터. 저는 무염 버터를 준비를 했고 버터랑 우유랑 소금만 있으면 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감자 퓨레를. 이거를 포슬포슬 익을 때까지 삶아줄 거예요. 냄비가 지금 화를 내고 있거든요.
신차별 더하면서 공기를 주입시켜줍니다. 그러면 이게 좀 신기하게 색깔이 변해요. 그리고 맨날 바로 다 먹을 거면 상관없는데 다 먹지 못할 것 같으면 이렇게 다 맞춰놓고 한번 끓여서.
힘든데? 우유를 데피는 이유는 감자에 섞을 때 우유가 차가우면 감자가 식겠죠? 요 정도? 이게 녹은 버터를 쓰면은 지방층이 분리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유 데우는 동안에 이 아이는 냉장고로 들어가겠습니다. 으깬 체에 걸러낸 감자를 부어주고 조금씩 맛있으니까 일단 근데 진짜 귀엽점각. 그 대신 구워지면 안 돼요. 노릇노릇하게. 어우, 뽀해. 완성입니다. 아우, 힘들어, 씨. 대충 요렇게 구워주겠습니다. 너무 배고파서.
How do you write about the loss of life when you're lost for words? There is only hurt inside. How do you know when it's time to let go? When the memory is the only thing that you can hold. I'll do it the only way that I know how. So goodbye, my friend. I'm sure we'll see each other again behind the light, oh, behind the light. Save a seat for me and everybody who will love you for the rest of their life.
하면 끝!
Lay down the fight. I'll see you on the other side. See you on the other.
얘부터 먹어보고.
몇 달 자유 누렸으니까 이제 남의 밑으로 다시 들어가야겠죠.
누가 밑으로 넣어줘요? 전 더 일찍 올 줄 알았거든요.
그랬어요.
버섯. 완전 건강한 맛일 것 같은데? 이게 무슨 스프였는데? 스프 해장이다. 아. <laughs>
뭐지? 호박인가?
호박인 것 같기도 하고.
맛있다.
응.
아, 그리고 내가 여명 안 샀어.
와.
까먹었어.
아.
근데 컨디션이 있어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나 너무 무서워. <laughs> 아. 귀엽네.
약간 너무 손이 나 남친 같은 손인데?
자기야. <laughs> 자기야.
아니, 핏줄이.
근데 이거 펜 나오는 거 맞아?
잘 안 나오는데? 너무 흐릿한데?
이제 눈도 안 보여. 아. 제 친구입니다.
너무 닮았는데요?
저랑 닮았죠? 이렇게 눈이 닮았거든요.
그리고 제가 그때 그렸던 그림처럼 눈이 세로예요.
<laughs> 눈 세로고 속눈썹 이렇게 있고 제 속눈썹 네.
응. <laughs> 그때 볼터치도 제가 이렇게 해드렸거든요.
<laughs>
방폴리시네요.
방폴리.
이동됐고 이쪽으로 이동됐어요. 그러면 이게 내가 되게 분주하게 활동하고 움직여야 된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본인은 가만히 있는 스타일이 아니고 내가 하고자 하는 게 되게 많은 거예요. 야, 이것도 하고 싶고 이것도 하고 싶고 이쪽으로도 가고 싶고 이쪽으로도 가고 싶고.
네.
얘가 와야 남자운이 움직이는 거거든요. 본인 올해는 남자운은 그렇게 썩 좋은 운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올해가 이 신축년도라는 운이, 그러니까 29이나 돼야 연애운 남자운이 훨씬 좋아지는 운이다.
그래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직 좀 기다려야 돼요.
네. 네. 와, 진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술을 부르는
음.
맛.
응? 그거 스타트 누르면 되나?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PT를 받고 와인을 먹을 건데요. 이거 해방촌에서 패키지가 귀여워서 구매한 제품이거든요. 귀엽죠? 안주는 제가 PT를 받고 있기 때문에 안 먹습니다. 와인이랑 물, 그리고 책, 그리고 노래 들으면서 한 병 다 먹고 잘 거예요. 화이팅! 좀 다소 시끄럽긴 한데 뭐야? 왜 안 돼? 뭐야? 아, 시끄러. 단백질 폭탄 볶음밥인데 이렇게 케첩으로 트리를 만들었고 저는 울지 않습니다.
Wake up, Virginia, is your daddy home? Is your daddy home? Is your daddy home? Did he turn off the lights in the telephone, in the telephone, in the telephone? Well, come out, Virginia, come down the stairs. Hell, I know you're headed somewhere. Come out, Virginia, what you waiting for? What you waiting for? What you waiting?